안녕하세요. 최신 오픽 소식을 전하는 해커스 클라라 선생님입니다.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앞으로 오 분 오픽 공부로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인데요. 첫 영상의 주제는 오픽 시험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픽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픽이 무엇이길래 이렇게 주변 사람이 다들 열심인 걸까요? 최근 삼성, 엘지 등 대부분의 대기업에서 영어회화 실무 능력 활용을 위해서 오픽 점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오픽, 오픽 하나 봅니다. 자, 그러면 오픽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Free Talking 시험? 비즈니스 회화 시험? 아닙니다. 오픽을 한 문장으로 정의하면 에바와 소개팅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에바, 그녀는 대체 누구일까요? 여러분 시험 화면에서 계속 만나게 될 인터뷰어가 바로 여기 보이는 에바입니다. 여러분 시험 보는 내내 에바가 화면에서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고 끄덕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에바를 시험 면접관이라고 생각하면서 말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에바를 대해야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픽은요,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결국은 소개팅과 똑같습니다. 소개팅에서 막 긴장하거나 막 말을 더듬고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있으면 결과가 어때요? 안 좋죠. 오픽도 마찬가지로 긴장해서 말씀하시면 점수가 잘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에바를 대할 때에는 내 운명의 이상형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최대한 자연스럽고 active하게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Always keep in mind, 오픽은 뭐다? 에바와는 소개팅이다. 시험 등급은 옆에 표에 보시다시피 크게는 Novice, Intermediate, Advanced 세 등급으로 나뉘고요. 가장 높은 등급이 Advanced, 낮은 것이 Novice입니다. 이 등급들이 다시 세분화가 되는데요. Low, Mid, High 이렇게 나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Novice는 엔엘, 엔엠, 엔에이치, 어, Intermediate는 아이엘, 아이엠, 아이에이치 등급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엠은요, 다시 한번 아이엠 원, 아이엠 투, 아이엠 쓰리로 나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위에가 에이엘입니다. 즉 Advanced는 나뉘지 않고 그 안에는 최고 등급이 Advanced Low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요구하는 최소 등급이 아이엠이고요. 해외 영업처럼 영어 speaking 능력을 특별하게 요구하는 직무의 경우에는 아이에이치, AL 같은 높은 등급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오픽은 사십 분 동안 열다섯 문제를 답변하는 그런 시험인데 원래 총 시험 시간은 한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이십 분이 남죠, 여러분. 본격적인 시험을 시작하기 전에 이십 분 동안 오리엔테이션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십 분 동안 background survey에서 내 취미가 무엇인지, 어떤 운동하는지를 선택하고요. Self assessment에서 나에게 맞는 질문 나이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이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는 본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열다섯 문제 중에서 일 번 문제는 무조건 자기소개하기고요. 하나의 주제당 두세 문제가 나옵니다. 질문은 survey에서 나오고요. 돌발 주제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상황을 주고 내가 연기를 해야 되는 role play 문제들도 껴 있습니다.
해커스에서 오픽을 가르치면서 꾸준히 연구한 결과 주제는 다 다르지만 오픽 질문 유형은 열한 가지의 질문 유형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 유형들에서 모든 것들이 나오고요. 질문들은 많이 있지만 결국은 모두 문제 은행에서 나오고 있으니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선생님, 그런데 오픽은 사십 분 동안 열다섯 개나 답을 해야 된다니 그렇다면 한 문제랑 대체 몇 분을 이야기해야 되나요? 하실 텐데요. 자, 이 부분이 오픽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오픽은 한 문제랑 몇 분 안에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것이 없어요. 정해진 시간이 없습니다. 내가 할 말을 다 하고 다음 문제를 넘어가는 시험 배분이 자유로운 시험입니다. 그래서 열다섯 문제를 다 못 끝내고 나오더라도 점수에는 영향이 하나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원하는 만큼 말씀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자, 오, 오 분이나 시간 진짜 빨리 가네요. 빠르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픽은 컴퓨터로 보는 인터뷰 형식의 영어 말하기 시험이고요. 그처럼 말씀하실 때는 소개팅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십 분 동안 survey와 난이도 선택을 하고 나서 사십 분 동안 열다섯 문제를 다 답변을 하게 되고요. 질문당 답변 제한 시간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Survey에서 나에게 맞는 항목들을 선택하면 그에 맞는 문제들이 나오니까 실생활 free talking 및 영어 면접 준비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Free talking이 는다는 점은 결국은 한순간에 빛이 발하는 것이 아닌 평생의 speaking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픽 정말 매력적인 시험이죠. 함께 공부하면서 평생의 speaking 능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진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돌발 주제도 무엇인지 알려드리고요. 앞으로 정말 많은 것들 나갈 예정이니까요. 구독, 구독, 구독 해주시면서 항상 오픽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만났으면 합니다. 우리는 다음 클라라's 해커스 오픽 공부에서 만나요.